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계속해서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갤럭시 워치 세븐 라인업과 갤럭시 언팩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국내 매체를 통해 이번 갤럭시 폴더블과 워치 세븐 라인업 등을 발표할 갤럭시 언팩 같은 경우 칠월 십일에 진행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보도가 됐었는데, 아이티 매체 샘모바일스를 통해서도 추가적으로 이번 갤럭시 언팩 같은 경우 칠월 십일 프랑스 파리에서 진행될 것이라고 보도하였습니다. 또 어떤 제품들이 발표가 될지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언급되었는데, 이번 언팩에서는 갤럭시 Z 플립 식스, 폴드 식스를 포함해 새로운 갤럭시 워치 세븐 시리즈와 갤럭시 버즈 쓰리, 그리고 이번 에스 이십사 시리즈 언팩 때 teasing이 됐던 갤럭시 링이 발표가 될 것이라고 하며, 따라서 이전에 언급됐던 갤럭시 탭 에스 텐 시리즈 같은 경우 이번 언팩을 통해 발표가 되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워치 세븐 시리즈에서는 에이아이를 통한 혈당 측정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며, 이 부분은 다시 한 번 더 업데이트되는 부분이 있으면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폴드 식스, 폴드 식스 울트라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며칠 전에 테크투데이를 통해 디에스씨씨 씨이오 로스영에 의하면 이번 폴드 식스 같은 경우 이미 사월부터 패널 생산에 들어갔는데 한 모델만 생산이 되면서 울트라형 모델은 이번 하반기에 출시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진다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폴드 식스 울트라에 관한 내용이 언급되었는데, 아이티 매체 안드로이드 헤드라인에선 여전히 이번 폴드 식스 울트라형 모델의 모델명이 존재하는 부분이 확인되었으며, 이번 시월 중에 발표될 에스 이십사 에프이나 다른 모델 같은 경우 글로벌판, 유럽판 등 다양한 국가 전용 모델이 존재하지만 울트라 같은 경우 에스엠 에프 구오팔 엔으로 국내용 모델만 존재하는 부분이 다시 확인이 되면서 실제로 출시가 된다고 하면 국내만 출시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이전에 언급되던 큐식스에이형 모델이 울트라가 되는 부분이 최종적으로 확인되었고, 다만 역시나 단가 문제나 이러한 부분 때문에 출시가 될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미확정이라고 엑스유저 판다플래시를 통해 언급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델명이 존재하긴 하나 칠월 하반기에 실제로 출시를 할지, 출시를 하지 않고 이전 내용대로 폴드 식스 일반형만 출시를 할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결정이 나지 않은 것으로 보이며, 실제로 출시가 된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패널도 생산이 들어가지 않고 했더라면 발표는 칠월에 하되 늦게 정식 출시를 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선 폴더블에 맞는 새로운 에이아이 기능들도 추가가 될 것으로 보여졌는데, 엑스유저 아이스유니버스에 의하면 이번 플립 식스와 폴드 식스 같은 경우 비디오 촬영에 대한 에이아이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될 것이며, 해당 기능이 핵심 요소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비디오에 관한 에이아이라 한다면 이전에 루머로 언급이 됐던 비디오 사물 에이아이 지우개와 같은 기능이나 구글 픽셀 에이 시리즈에서 새롭게 추가가 됐던 저조도 환경에서 노이즈 개선과 밝기를 개선시키는 기능이 추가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추가적인 정보나 다양한 제품들에 관한 리뷰, 팁을 확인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